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제가 그 박희영 그 용산구청장의 사주를 풀어볼까 합니다. 근데 기본적으로 보면은 이 박희영 씨의 그 과거 캐리어를 보면요, 엉망이에요, 엉망. 그 그냥 그 물상을 따라서 분위기 따라서 구청장에 당선이 됐, 됐다고 좀 보여지고요. 근데 이제 그 경찰에서 이제 피의자 입건할 때 그 이유가 뭐냐면은 그 해밀턴 호텔 그 불법 증축건에 연관돼 있고 뭐 그런 것도 이제 하나의 그 포인트가 돼 있는데, 제가 하고 싶은 게 뭐냐면은 박희영뿐만이 아니라 그 전대 용산구청장하고 다 연결됐다 이 얘기입니다. 그게 십 년이나 됐으면 불법 증축물이, 증축물이. 그래서 어, 그, 그쪽으로 더, 더, 어, 파고들어야 되지 않겠느냐. 제가 알기로는 용산구청장이 이번에만, 이번에 아마 그, 어, 국민의당이고 그 전에 아마 더불어 아니었던가 싶어요. 그러니까 그 경찰 수사가 좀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겠느냐 이렇게 좀 보여지고 있고요. 그리고 어, 이 박형인 사건을 보면서 우리가 어떤 걸 알 수 있냐면요, 과분한, 다시 또 과유불급이라고, 과분한 어떤 출세는 오히려 재앙이 된다고도 우리는 말할 수 있어요. 제가 언젠가 이런 얘기를 한 적이 있어요. 화중에 복이 있고 복중에 화가 있다. 특히 박지원 사주 풀면서 그런 얘기를 제가 한 적이 있듯이, 잠깐 좋았다가 그 다음에 날아가고 떨어지는 것은 좋은 게 아닌 거예요, 별로. 그러니까 그 내가 너무 잘 풀렸다 했을 때는 오히려 되짚어 봐야 된다. 어. 그렇게 제가 얘기하고 싶고. 그리고 자, 박희영이 그럼 사주는 어떻길래 유월 달에 용산구청장 당선돼 가지고 환희의 물결이 끝나기도 얼마 되지 않은 이 시점에 피의자로 전환된 거 아닙니까? 그래서 한번 제가 이 박희영 씨 한번 사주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기본적으로 박희영 씨 사주를 이렇게 보면요, 우리가 출세라든가 정치가 하려면 관이, 관이 산뜻해야 되는데, 이 사월 이게 바로 관인 거예요. 관. 관인데 이 관에 사신형이 붙었어요. 사신으로 해서 별로 안 좋은 거예요, 이게. 어, 사신합수 이렇게 돼갖고 관이 기스가 난 겁니다, 박희영 씨는. 그러니까 박희영 씨가 처음부터 출세하려고 생각했다, 정치가를 하겠다고 꿈꿨던 자체가 잘못된 겁니다. 잘못됐다. 애시당초 박희영 씨는 그렇게 가가서는 안 되는 거예요. 이 사주 가지고는요, 문제가 많이 발생합니다. 차라리 이렇게 사신이 이렇게 있는 것보다는 차라리 무관이 더 나은 거예요. 관이 없으면은 그건 또 관을 끌어올 수는 있거든. 그렇지만 관이 있는데 상처 났다라는 거는 아예 안 되는 거예요. 이거 들어가서는 안 되는 거예요, 이 정치의 길로. 더군다나 올해는 여러분들, 올해는 임인년이에요. 임인년. 그렇죠?
자, 기해대, 해대운의 임인년. 자, 해가 오면 어떻게 되느냐? 바로 사해충입니다. 사해충. 그러니까 사해충으로 이 사관이 완전히 깨지는 거예요. 무참하게도. 그러니까 이럴 때 많이 그 관재가 들어옵니다. 그러니까 대운에서 보면은 대운해로 사해충으로 관재가 들어왔고요. 관재가 들어왔어요. 그리고 올해 임인년인데 임인에서 이 인은 뭘 말하냐면요. 여기서 인사신 삼형이 됩니다. 인사신 삼형. 이 뭐다? 관재입니다. 관재. 구설. 음, 그러니까 박희영 씨 그 사주로 보면요. 운으로 본다면 사해충으로 관이 깨지고 대운운, 세운에서는 인사신으로 관재가 들어왔기 때문에 굉장히 불길한 거죠. 어. 근데 그러면 자, 제가 이 그러면 구청장은 왜 됐을까요? 구청장이 안 됐더라면은 오히려 이 사해충이나 이 인사신이 작용을 안 했을 거예요. 일반인이기 때문에. 그러니까 이 관재가 들어올라 하니까 일단 띄운 거예요. 일단 뭐로 띄웠다? 구청장 당선을 시켜놓은 거야. 그러고 나서 그냥 아작을 내는 거죠. 이래서 저렇든 박희영 씨가 앞으로 뭐 이번 사건에 뭐 혐의가 있든 없든 떠나서 용산구청장을 더 하기에는 저는 문제가 많다 이렇게 보고요. 이거는 뭐 사퇴 쪽으로 가야 될 수밖에 없다 이렇게 저는 생각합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들 내가 너무 잘 풀렸을 때 했을 때 자만하지 말고 어 이렇게 한번 보면요. 야, 이게 풀렸을 때 오히려 이것이 뭐다? 이게 바로 복중에 복중에 화가 막 커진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되게 경계심 품었어야 되지 않느냐, 이 박희영 씨는 구청장 되고 나서 어 그쵸? 구청장 됐기 때문에 관재가 들어온 거예요. 그러니까 구청장이 된 그 자체가 본인의 인생에 상당히 나쁜 영향을 줬다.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, 여러분들. 감사합니다.